자, 두 선수 만나볼게요. 먼저 알칸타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통역분이 지금 로하스 선수 인터뷰를 도와주고 계셔서 김민혁 선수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다 같이 여유가 생겼는데요. 자, 김민혁 선수 승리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너무 기쁘고 제가 KT 데뷔해가지고 처음으로 4안타를 쳤는데 이게 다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이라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4타수 4안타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좋은 타격감을 펼칠 수 있었던 특별한 뭐 이유나 비결이나 어떤 준비가 있었던가요?
비결이라기보다 역시 팬분들의 많은 응원과 함성 소리 때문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어버이날 경기에서도 이 자리에 서셨어요. 그렇죠? 그날이 제가 알기로는 이 수훈 선수가 처음 쓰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날보다 그새 인터뷰 실력이 늘었어요.
처음이요.
준비했나요?
<laughs> 준비라기보다 오늘은 먼저 들어가지고 약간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아, 4안타 치고 나서 네, 교체가 되면서 좀 마음속으로 아, 내가 오늘 또 쓰겠구나 하고 좀 준비를 하신 모양입니다. 정말 오늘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고 많은 응원 보내주고 계십니다. 감사 인사 마지막으로 전해주십시오.
네, 앞으로 계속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하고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민혁 선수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알칸타라 선수 만나볼게요. 박수! 아, 오, 막내 아이까지 왔어요. 먼저 우리 알칸타라 선수의 네, 승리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Tell us how you feel about today's win.
I feel very good today. Today is a special day for me because in the United States, Mother's Day, and that game I dedicated for my wife.
네, 야, 감동이네요. 새 아이의 또 엄마인 아내에게 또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한 이닝을 남겨두고 마운드에서 내려왔는데 이 완투에 대한 좀 욕심은 있지 않았을까 궁금합니다.
You only pitched eighth inning. You had ninth inning left. Did you wanna complete the game yourself?
<laughs> I want to, but the pitching coach said I'm done, and I say I think I say okay, it's the best decision because I throw two winning and two game in this week, so I think that's.
네, 박수 보내주십시오.
정말 많은 팬분들이 응원 보내주고 있습니다. 감사 인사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Cheering you. Can you say a few words to the fans, please?
I want to say thank you, fans. Thank you for coming, and I <laughs> thank you for coming, and God bless you.
네, 여러분 고맙다는 인사도 전해주십니다. 오늘 미국에선 또 어머니의 날이라고 했는데 우리 첫째 제이콥이 엄마한테 한마디 이럴 때 하면 되게 감동받을 것 같아요.
What I want to say my mom is thank you for taking care of me and good luck.
<laughs>
항상 잘 돌봐주셔서 감사하다고 합니다.
네, 우리 제이콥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알칸타라 가족 모두에게 큰 박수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새 아이의 아빠 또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 알칸타라 선수가 우리 KT 위즈에도 이렇게 듬직한 오늘 호투를 펼쳐줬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잠시 후에 시민 페스티벌 펼쳐지는 거 알고 계시죠? 그 전에 앞서서 오늘 지금 단상 위에 김주일 응원단장님과 함께 명예 시민 응원단장 선발전을 지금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김주일 응원단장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